안녕하세요. 음악이보인다 김진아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줄임표와 반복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정말 많은 줄임표와 줄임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많이 쓰이는 대표적인 것들을 공부하고 있는데요. 지난 영상에서는 마디를 줄여서 표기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 공부했었죠. 오늘은 음표와 쉼표의 줄임법, 그리고 음표의 덩어리라고 해야 할까요? 음표들의 형태, 어, 음형이라고 하는데요. 그 음형의 반복, 그리고 옥타브표, 또 부호의 반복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음표의 반복을 위한 줄임법입니다. 이렇게 이분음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사선으로 선이 그어져 있는 음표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이 음표에서 이것은 전체 음의 길이를, 그리고 이 사선은 꼬리 혹은 빔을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이분음표만큼의 길이 동안 이렇게 꼬리가 하나 달린 팔분음표로 연주하라는 표시인 거죠. 음표의 길이, 꼬리, 빔 등에 대한 내용은 음악이보인다 여덟 번째 영상 음표 부분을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이런 표시를 보신 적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어요. 이것은 앞에 마디를 그대로 반복하라는 표시입니다. 그리고 만약 앞에 두 마디를 그대로 반복하고 싶다면 이렇게 마디선에 표시를 합니다. 또 이 줄임표는 마디 안에서도 가능한데요. 만약 악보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면 실제 연주는 이렇게 되는 거죠. 다음은 쉼표의 줄임법입니다. 한 마디 전체를 쉴 때 박자표와 관계없이 온쉼표를 사용한다는 것 기억하시죠? 역시 지난 영상 아홉 번째 쉼표 부분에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요. 이런 경우 전부 다섯 마디를 쉬게 되네요. 이것을 줄여서 이런 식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것은 계속 쉬는 마디가 나온다고 해도 변화가 있을 때, 그러니까 조성이나 박자, 빠르기, 표현법 등 무엇이든 변화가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모두 따로 표기를 한다는 겁니다. 또 우리가 흔히 쓰는 줄임표 중에 옥타브표가 있습니다. 이 옥타브표는 악보를 그릴 때 덧줄이 너무 많은 악보는 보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데요. 이런 악보의 경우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윗덧줄뿐 아니라 아랫덧줄에도 사용할 수 있겠죠.
여기서 한 걸음만 더 들어가 볼까요? 이 옥타브 표시는 이런 말들과 함께 사용하기도 하는데요. 만약 악보에 그냥 옥타브 표시가 아니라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면 이건 한 옥타브의 음을 같이 연주하라는 뜻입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아래쪽에 표기가 되어 있어도 마찬가지겠죠. 지금까지 공부한 마디, 음표, 쉼표, 음형, 옥타브표 외에 또 어떤 부호, 기호 등을 계속해서 붙일 때 사용하는 줄임법도 있습니다. 그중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것이 시밀레인데요. 에스아이엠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하고요. 이건 앞에 사용한 부호를 계속해서 붙일 때 그 부호 대신 사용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이 악보에서 앞에 마디에 스타카토가 붙어서 짧게 끊어 연주하도록 되어 있네요. 그리고 그 다음 마디에는 시밀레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럼 그 다음 마디 역시 전부 스타카토로 연주하라는 뜻인 거죠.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? 한 마디 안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. 첫 음을 아르페지오, 우리말로 층거리 꾸밈음이라고 하는데요. 아래 음부터 위의 음까지 순서대로 빠르게 연주하라는 뜻이죠. 띠리리링 이렇게. 그리고 그 두 번째, 세 번째 음 아래에 시밀레 표시가 있네요. 그럼 이 악보는 계속해서 아르페지오로 연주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.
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두 번에 걸쳐 여러 가지 줄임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사실 이 내용들은 이해보다는 어쩔 수 없이 외워야 하는 부분이긴 해요. 그리고 외운다는 것이 실제로 계속 사용하지 않으면 한번 외웠다가도 금방 잊어버리는 게 너무 당연하고요. 지금은 아, 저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 기억을 해두시고 아마 음악이 보인다 채널과 함께 음악 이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런 내용들은 언젠가, 아니 곧 마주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. 그럼 그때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